우리 말씀 듣기 전에 우리 여전한 고백, 그렇죠? 우리 하나님께 고백하고 말씀 듣도록 하십시다. 우리 성경 히브리서 11장 1절 2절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우리 마음에 가슴에 품고 우리 고백하고 말씀 듣도록 하십시다. 같이 고백합니다. 저는 예수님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예수님 믿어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습니다. 눈을 열어 주의 법 안에 있는 놀라운 진리를 보고 깨닫게 하소서. 아멘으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되게 하소서. 아멘, 아멘. 귀한 고백, 여러분의 평생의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오늘 본문 말씀 히브리서 11장 1절 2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십시다. 우리 앞에 보셔도 되고요, 성경으로 보셔도 되고요. 같이 읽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도 구약의 말씀이요, 사사기 13장 19절에서 23절 우리 같이 읽으십시다. 19절에서 23절까지요. 같이 읽습니다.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리매 이적이 일어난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본즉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니 마노아가 그제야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라 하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다 하였더라. 아멘, 아멘. 예, 귀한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큰 음성을 듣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2022년이 밝았습니다. 첫 주, 오늘 또 첫 주일 예배 우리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올리는데 오늘 이 마음, 이 정성으로 올 1년도 하나님 앞에 풍성하게 그 영광을 올려드리는 여러분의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은 더 건강하시고 또 교회를 통해서 행복한 믿음의 생활이 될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여러 우리 젊으신 우리 일꾼들, 그렇지요? 모두 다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모두 다 정말 충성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또 가정도 또 여러분의 일터도 주님의 귀하신 뜻 안에서 더 복되고 또 우리 젊은이들, 우리 청년들은 하나님 안에서 미래가 세워지고 만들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2022년에 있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2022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러시아의 소설가이고 또 시인입니다. 여러분 다 잘 아는 또 사상가인 톨스토이, 여러분 잘 알죠? 톨스토이 백작. 그의 우화집에 있는 이야기 한 편을 제가 소개하려고 해요. 톨스토이가요, 실제로 겪은 일이요. 톨스토이가 여행 중에 어느 주막에 머물게 되었답니다. 뭐 지금은 주막이라 하지 않지만 옛날 그렇지요. 이 한마디로 여관에 머물게 됐어요. 그런데 그 여관에서 이렇게 있게 되는데 그 집 주인의 딸이 있었는데 몸이 아픈 어린 딸이었어요. 몸이 아팠어요. 네. 이 딸아이가요. 근데 톨스토이가 가지고 있던 빨간 가방, 옛날 여행 가방, 요즘이야 뭐 캐리어 들고 다니고 그렇지만 예전에 가방을 들고 다녔어요. 근데 빨간 가방이었나 봐요. 그래서 그 가방이 너무나도 예뻤던 거예요. 그래서 그 딸아이가 톨스토이에게 그 가방을 자기 주면 안 되냐고, 그 아이가 그렇게 톨스토이에게 이렇게 졸라댔어요. 좀 어이가 없는 일이기도 하지요, 한편으로는. 그런데 톨스토이가 참 이 아이가 그렇게 하니까 한편으로는 마음이 참 뭐라 할까요, 애틋하기도 하고 또 아이가 아프니까. 그런데 여행을 다녀야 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내가 이거 지금 줄 수가 없고 내가 여행에 돌아올 때 내가 너에게 주마, 이렇게 이야기하고 아이를 달래줬어요. 이 집 주인도 이 여관 주인도 너무 고맙고, 또 그걸 달라 할 수도 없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그런데 그렇게 말해주는 게 너무 고마웠어요. 그리고 실제로 톨스토이가 여행을 마치고 이제 그 여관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는 그 가방을 아이에게 주려고 그 마음으로 이제 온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톨스토이는요, 이 가방을 이 아이에게 줄 수가 없었어요. 그의 어머니가 대답해요. 톨스토이 선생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오실 줄 몰랐네요. 그런데요, 선생님 떠나고 나서 얼마 있지 않아서 우리 아이가 그 아픔을 이기지 못했어요. 죽었어요. 톨스토이가요, 그 아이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겨줬어요. 비석을 하나 새겨줬어요. 사랑을 미루지 마라. 네, 사랑을 미루지 마라. 그때 그냥 그 가방 주고 다른 가방으로 바꾸었어도 그 아이에게 얼마나 그랬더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러지 못했던 게 못내 아쉬워서 누군가가 자기에게 사랑을 요청하면 무엇인가 바라면 미루지 말고 그냥 하라. 여러분, 이 말이에요. 여러분, 저는 이 짧은 이야기 속에서요, 우리를 좀 생각해 봤어요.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 아니 우리의 삶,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인가 원하시는 게 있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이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압니다. 이 상하리만큼 이게 감지가 돼요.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예. 어느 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정말 내게 툭 어떤 마음을 주셔요. 아, 내가 이거 순종해야지. 하나님께서 어느 날 기도하는데 내게 툭 직분을 주셔요. 아, 내가 못하는데 그런데 순종해야지. 예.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성도를 위해서, 아니 교회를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해야 될 일이 그냥 마음에 쑥 들어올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그렇게 느낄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예. 물론 우리 교인들이 다 순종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어떻게 하죠? 아, 순종해야 되는 줄 아는데, 그런데요, 아, 하나님, 제가 시간이 좀 더 나면요, 하나님, 제가 좀 더 여유가 있게 되면요, 하나님, 내가 조금 더 좀 좋아지면요. 그런데요, 여러분, 만약이요, 이렇게 된다면요, 하나님께서 이미 다른 사람을 사용해 버리신다면요, 하나님께서 이 일을 내게서 이미 거두어 버리신다면요, 하나님께서 이미 나에게, 여러분, 우리에게는 우주적인 종말이 있고 개인적인 종말이 있어요. 근데 그 종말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미 행하신다면요, 여러분 어떨까요? 하나님 앞에 가서 어떤 마음, 아, 톨스토이의 마음, 사랑을 미루지 말라. 여러분, 순종을 미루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사명을 미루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걸음걸음 앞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요청하시는 일들 앞에 여러분 순종을 미루지 말고, 아멘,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미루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미 옮겨 버리셨으면, 여러분 이런 아쉬움으로 살아가지 않으려면 무엇이요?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 믿음으로 살아가야지요. 올해 2022년 표가 다시 믿음으로 서리라. 어쩌면 한국교회가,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코로나 때문에 2년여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요, 우리의 믿음이 많이 무너졌어요. 또 한편으로 갈급함도 생겼어요, 사실은. 그런데 우리는 어쩌면 죄악 아래에 있는, 죄악의 그늘 아래에 있는 우리들의 그 사람의 깊은 곳에 있는 심성 때문인지 2년여 동안 우리 안에 갈급함도 있지만, 그러나 어떨까요? 우리 안에요, 왠지 모름이요. 여러분, 우리는 다시 믿음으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실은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요, 다른 것으로가 아니라 믿음으로 일어서야 돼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그랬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그랬어요. 선진들은 이 믿음으로써 증거를 얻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은 어떤 증거를 얻고 살아갑니까? 아니, 어떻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까? 저는요, 사사기 13장의 말씀 속에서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사기 13장은 삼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사들이 하나님의 세움을 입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건들 우리가 잘 알지요. 사사기를 지금 저희가 새벽에 쭉 보고 있고요. 또 말씀 속에서 지금 사사기를 읽고 있는데, 사사기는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이 범죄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떠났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지도자를 세워주시는데 그들이 사사입니다. 그리고 삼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삼손을 보면요, 삼손은 좀 다른 사람이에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구약에 나오는 나실인이라는 게 있어요. 나실인이 누구냐면요, 자신을 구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요즘 이런 그 구별을 하지요. 하나님 앞에 뜻을 두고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금식 기도를 작정하기도 하고, 그렇지요? 아니면 작정 기도를 내가 작정하고 며칠간 기도해야겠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해요? 나를 좀 더 정결하게 하고, 그렇지요? 나를 좀 더 경건하게 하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어쩌면 나실이라는 게 이런 것일 수도 있어요. 자기를 구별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나실인은요, 처음부터 태어난 것이 아니었어요. 어느 기간을 나실인의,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앞에 내가 규약을 하고 내가 나실인으로서 이 기간 동안 나를 구별합니다, 이렇게 했던 거예요. 그런데 삼손은 처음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이 구별한 나실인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그의 어머니, 아버지, 처음에요, 그의 어머니에게. 삼손의 어머니가 임신하지 못해요. 아이를 가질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가 이 삼손의 어머니를 찾아옵니다. 처음에요. 그리고는 네가 이제 아이를 낳을 건데 그는 구별된 아이다. 나실인이다. 태에서부터 나실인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구별된 그 아이인데 너는 아이를 가지는 이 기간 동안 포도주도 먹지 말고, 아니 포도주 산물도 먹지 말고, 포도주와 독주를 금하고 경건하게 아이를 가졌을 때부터 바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가 태어나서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이 하나님의 사자가 사라집니다. 그러니까요, 그 삼손의 어머니가 자기 남편 마노아에게 가요. 그리고는 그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를 찾아왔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한다. 그런데요, 마노아가요, 그 부인의 말을 듣고 아멘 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 믿지를 못해요. 어찌 보면요. 정말 하나님의 사자였어? 진짜였을까? 그러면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나타나면 당신 그를 붙들고 나를 좀 불러. 내가 같이 만나게. 그리고는요, 실제로 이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사자 사라졌던 그분이 다시 와요. 그런데요, 성경에서는요, 하나님의 사자에 대한 이 표현이 많아요. 하나님의 사자라고 했는데 이 하나님의 사자는요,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시기도 하고요, 혹은 누군가를 보내는데 그를 하나님의 사자라고도 합니다. 어찌되었든요, 하나님이라고 표현되기도 하고 아니면 하나님의 사자, 그냥 보냄받은 사람, 그리고는 사라지는 어떤 이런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두 번째로 이 하나님의 사자가 그 아내에게 나타났어요. 어머니에게. 그때 그를 잠깐 머물러 두게 하고요, 그의 남편을 불러옵니다. 그리고 그 남편과 함께 이 하나님의 사자를 만납니다. 그리고 이 삼손의 어머니에게 말씀해 주셨던 그것을 그대로 다 이야기해 줘요. 그러니까 이 마노아 아버지가, 삼손의 아버지가, 여기 잠깐만 계십시오. 내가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준비해서 당신께 드리겠나이다. 음식해서. 그랬더니 이 하나님의 사자가, 내가 어찌 이 음식을 먹느냐. 오직 제사는 누구에게만, 제단은 누구에게만, 여호와께만. 예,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리고는 어찌 되었든지 그가요, 제단을 쌓습니다. 그의 삼손의 아버지가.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19절이에요. 여러분 19절 보십시다. 예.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림에 이적이 일어난지라. 그렇지요? 제단을 쌓았어요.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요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적이 일어나요. 마노아 그의 아내가 본즉 20절이요.
자, 20절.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우리 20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20절. 자, 시작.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이 제단에 뭐였어요? 이 제단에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놓고, 그렇죠. 그랬는데 이 제단의 불꽃이 어떻게 됐어요? 팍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때 이 불꽃이 올라가는데 이때 어떻게 해요? 이 하나님의 사자도 함께 그냥 그 불꽃을 타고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사라져 버렸어요. 삼손에 대해서 이야기해 준 거예요. 이 아이가 자라서 처음부터 구별됐는데 블레셋에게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이 아이는 삼손이라 하라. 이 삼손은 하나님께 구별된 아이이다. 이것을 알려주고 그냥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제단 불꽃과 함께. 그래서요 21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니 마노아가 그제야. 그러니까 그 사건이 있고 나서 기간이 좀 지난 것 같아요. 바로 직전은 아닌 것 같아요. 어찌 되었든요. 다시 나타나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마노아가 그제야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정말 여호와의 사자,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었구나. 하나님의 사자였구나. 이렇죠. 그리고는 어떻게 하냐? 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라. 예. 여러분 이게 뭐냐면 구약의 사상에서는요, 하나님을 보면 죽는다고 그랬어요. 그 너무 크신 광대함, 온대함, 그 위대함 때문에요, 오히려 두려움을 느끼고 사람이 죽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모세가요, 하나님 보여주십시오 하니까 어떻게 해요? 바위 틈 사이로 모세를 두어요. 그리고는 본인이 지나가셔요. 등만 보여졌다, 이 표현도 있어요. 또요, 다른 표현으로는요, 그 광야에서 장로들과, 그러니까 백성의 대표들이죠, 그들을 데리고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셨더라. 하나님과 함께. 혹은요, 모세가 여호와와 대면하였더라. 이런 표현도 있어요. 그러나 어찌되었든 구약에서는요, 하나님을 만난 이는요 죽는다, 이렇게 대체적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게 구약의 사상이에요. 그래서 그랬는지 마노아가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사자가 올라가 살아요. 그가 정말 하나님의 사자구나. 그런데 그가 바로 하나님이다, 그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라. 여러분 어떨까요? 죽을까요? 정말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런 지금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그의 아내의 말을 보세요. 여러분 이것이 중요해요. 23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 같이요. 자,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이다 하였더라.
여러분, 삼손의 어머니 임신하지 못해요. 그런데 그가 아이를 가지려 말씀해 주시고 뭐예요? 그가 구별되었다. 그를 구별되게 키워야 된다. 그리고 그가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블레셋에게서. 믿을 수 없는 일인 거예요. 그런데 이 일이 정말 여호와의 사자가 와서, 아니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말해줬다. 큰일 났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봤으니 우리는 죽고 말 것이다. 어떻게 하지? 그랬더니 그의 아내가요, 여보 생각해봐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죽을까? 정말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했다면 이런 일을 우리에게 보이셨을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을까? 아니, 여호와의 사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보여주신 것은 우리를 죽이려 함이 아니라 이 일을 하게 하시려는 것 아니냐. 우리는 죽을 리가 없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요, 우리를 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삶을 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를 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신앙의 터전에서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요, 하나님 원하시는 일이요, 어느 날 하나님이 내게 교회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라고 내게 주어질 때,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요. 그것을 순간 알아요. 정말 누가 뭐라 해도 나는 알아요. 그렇지요? 그런데 그 일 앞에 어떻게 해요? 아, 내가 이거 할 수 있나? 시간적으로도 내 재정적으로도 내 건강도, 아이고 우리 내 집도 보살피기가 어렵고, 아, 내가 지금 내 직장 일도 어려운데 내가 또 교회에서 이런 직분, 아니 하나님 내가요 지금 내 형편도 이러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드립니까? 아니 다른 성도들도 많이 있는데 저들이 하라고 그러지 왜 저한테 하나님 이런 마음을 주십니까? 여러분, 이 말씀이 뭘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이 할 수 없는 일이라면 어쩌면 여러분에게 하나님이요 이미 말씀하지도 않으실 거고, 여러분 안에 품어주지도 않으실 거고, 여러분 안에 이 제일교회에 두지도 않으실 거고, 어쩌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루기를 원하셔서 여러분이 그것을 할 수 있어서 할 수 있게 하시려고, 내 생각에는 내 능력이 부족하다지만 내가 할 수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이미 하시려고 계획하셨기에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준비하시고 계획하시면 우리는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항상 고백하잖아요. 그런데 내게 들어오는, 내게 오는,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이 넣어주시는 일들만큼은 어떻게 해요? 아유 하나님, 뭐 다른 성도들도 많은데 하나님 내 형편이요, 내 건강이요, 하나님 내가 지금이요 어떻게 이런 일을요, 하나님 내가 잘 되고 나면요, 나중에 더 내가요 좀 나아지면요, 형편 좋아지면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혹은 신앙생활 하지 않습니까? 오늘 히브리서 11장 1절 2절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예요. 이루어진 것들의 증거가 아니라 아직 나타나지 않고 우리 마음에 바라는 것들, 이것들의 증거인데, 놀라운 것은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바로 이 믿음으로 증거를 얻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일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요, 내가 감당하지 못할 것 같은데 하나님이 요청하는 일이 있습니까? 여기에요. 우리가 흔히 범하는 실수가 기도해보고요. 기도해보고 결정할게요. 아니, 하나님의 마음을 이미 주셨는데 왜 내가 기도해보고 결정합니까? 여러분, 우리 알잖아요. 정말 이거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알잖아요. 여러분 기도 중에, 여러분 혹시 부흥회 중에, 여러분이 어떤 찬양 중에, 예배 드리는 중에 여러분 마음 안에 쑥 들어온 것도 있어요. 또는요, 교회를 통해서 목사님을 통해서도 들어오는 게 있어요. 그럴 때요, 기도해보고 결정할게요. No! 여러분, 우리가 이거 굉장히 조심스러운 말해야 돼요. 기도해보고 결정할게요. No! 하나님 말씀하셨으니 나는 순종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음을 나는 믿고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이런 놀라운 고백 속에서, 순종 속에서 나오는 것이고요. 그 순종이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이루시고 성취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시고 여러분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2022년 우리 다시 믿음으로 서리라. 여러분 어떻게 서야 돼요? 할 수 없는 일들이 여러분 앞에 펼쳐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감당치 못한 것을 원하실 것 같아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이 감당치 못한다면 이미 여러분에게 그것을 생각나게 하지도 않으시고 그 마음에 품게도 안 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그 마음에 쑥 들어온 것은 하나님이 능히 이룰 수 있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고 여러분이 순종할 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 그러므로 2022년 내 형편과 내 처지를 보는 것이 아니라 능력의 하나님을 보고, 아멘. 교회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기관 기관에서 무엇인가를 준비해요. 하다 보면, 아, 우리 기관, 우리가 이거 할 수 있을까? 우리 교회가 이거 할 수 있을까? 여러분, 그런데 놀라운 일들은요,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어떻게 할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순종할까? 어떻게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이렇게 하고 나아갈 때요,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지. 왜 해요? 그거 뭐 때문에 합니까? 그거 우리 능력으로 어떻게 합니까? 이게 아니라 하나님 이거를 어떻게 순종하고 어떻게 해낼까요? 할 때요, 여러분, 우리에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선진들이 한 일이 뭐예요? 우리 보기에는 다 불가능한 일들이었어요. 우리 보기에는 할 수 없는 일들인 거예요. 그런데 선진들은요, 그 일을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나타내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되었고 그 삶을 살았던 거예요. 여러분, 2022년 시작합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혹 하나님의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의 직분이 있어요. 여러분을 어떻게 해요? 여러분에게 주신 믿음의 터전에 대한 그런 마음들이 있어요. 여러분 순종하세요. 여러분의 가정의 자녀들을 향해서 하나님 마음 주신 거 있어요? 여러분 순종하세요.
하나님의 교회를 향해서 여러분에게 주신 마음들이 있어요. 여러분의 일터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마음 주신 거 있어요. 여러분 순종하세요. 나는 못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이 그거 이룰 수 없으면 여러분에게 보이지도 생각나게도 여러분 마음에 품게도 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하시기를 원하셔서 여러분을 통해 이루기를 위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는 무엇이요? 그러므로 순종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저는 소망합니다. 2022년 미루지 마세요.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사용해버리면, 하나님께서 이 일을 거두어 버린다면, 아니 나에게 나의 그 종말을 이미 허락하신다면, 주님 앞에 가서 아쉬워서 아이고 내 그때 순종할 것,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함으로 여러분 2022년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의 삶의 터전도 아니 여러분도 우리 교회도 믿음으로 다시 서는 그런 해가 되도록이요. 아멘. 믿음은 순종입니다. 그 순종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서 믿음을 반듯하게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십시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다시 서는 2022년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 주신 마음 앞에 하나님 내 형편 내 처지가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를 바라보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서 내게 능력 주시는 우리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기적의 사람, 이적의 사람, 능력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